미도 연기하시면서 어떤 점에 좀 주안점을 두셨는지 여쭤볼게요.
어, 우선 어, 저는 이제 스텝의 역할로서 이제 연기를 할 수 있는 기회를 부여받았었는데요. 그래서 이제 마음껏 그 칠십 년대 그간에 있는 어, 배우분들의 두 가지 모습을 그간에서 배우로서 <laughs> 연기할 때의 모습과 극 바깥에서의 어, 다소 사실적이고 민낯이 <laughs> 보이는 그 모습들을 보면서 어, 그냥 저도 한 명의 관객으로서 약간 좀 기뻐하면서 어, 현장을 누렸던 기억이 나고요. 그리고 저 미도로서는 어, 다시 한번 이 현장이라는 것에 대해서 좀 더 약간, 어, 거시적으로 좀 볼 수 있는, 눈을 기를 수 있는 현장이 되었었던 것 같아요. 근데 이제 미도라는 사람 자체가 저 전여빈이라는 사람 자체의 어떤 에너지와 온도와는 좀 더 상이한, 어, 사람이었어요. 그래서 근데 이 거미집이라는 영화의 어떤 템포와 리듬을 좀 더 이렇게 업시킬 수 있는 어떤 촉매제가 되는, 어, 존재라고 저는 좀 이렇게 생각을 했기 때문에, 어, 그 김 감독님의 그 열정을 이어받아, 그리고 열정 유림의 <laughs> 그 열정 이어받아, 그리고, 그리고 이 선배님들의 열정을 이어받아서, 어, 조금 더 이렇게 업할 수 있는 에너지를 심어드리려고 좀 주안점을 삼았던 것 같습니다. 네.
예, 감사합니다. 그리고 이제 진짜 마지막 질문 받을게요. 예, 예, 그쪽.